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명씩.
아, 네. 저는 MZ세대이자 골프를 하나도 모르는 골린이, 네, 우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컨텐츠 PD로 활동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아로라고 합니다. 저희가 진짜 골프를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이렇게 한번 배워보려고 왔습니다.
골프라 하면 사실 뭐 MZ세대들은 보통 경험이 별로 없잖아요. 그들만의 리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저희는 하나도 몰라가지고 오늘 촬영을 할 수나 있을까 <laughs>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한번 오늘 배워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프하면 일단 캐슬렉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캐슬렉스를 저희가 한번 인터넷으로 서칭을 한번 해보고 어떤 곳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대 소개부터 한번 볼까요?
왜 이렇게 엄청 크네. 와, 6,600여 평? 평이면은 뭐 매머드급 규모네요. 네. 생각보다 되게 가깝다. 나 엄청 무슨 산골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근처에 있으면은 한 번쯤 가볼만 하다.
네. 부대 시설에 레스토랑도 있네요. 오, 밥을 여기서 먹을 수 있어요.
되게 고급스럽다. 되게 호텔 느낌 나네.
사우나도 있어요.
피로까지 싹 풀 수가 있겠구만.
여기 인스타도 한번 볼까요?
아, 맞아. 저희 MZ세대들은 또 이런 SNS 이런 거 다 찾아봐야 돼요.
네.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골프장 캐슬렉스 이성대라고 써있네요. 여기 인스타 보니까 캐슬렉스 스윙 분석기 조작법 안내라고 다 나와 있네. 아, 여기 이게 있네.
조작법도 나와 있네.
자신이 보지 못하는 좌측 정면 자세를 확인할 수 있어 골프 실력 상승에 도움을 줍니다. 작동법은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유튜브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유튜브 꼭 봐야죠. 또 저희는.
그쵸. 저 MZ들은 네이버보다 유튜브에 먼저 쳐보니까 영상이 꽤 있어요.
그쵸. 뭐야? 박기량 씨 왔는데?
박기량 씨. 최근에 트로트 가수 이지호 씨도 한번 오셨고 되게 많이 오시네요.
오, 캐슬렉스 인싸네.
인싸네요, 인싸.
아, 여기 서울이랑 확실히 가까우니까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찾네.
이제 바쁜 스케줄에도 가까우니까 이제 빨리 와서 즐기고 빨리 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히 서울이랑 가까우니까 인싸들은 다 여기 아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 뭐 하죠?
이제 퀴즈 대결을 할 건데요. 저희가 MZ 세대이기 때문에 골프 용어를 잘 모르잖아요.
하나도 모르죠, 진짜로.
하나도 모르세요?
네.
전 조금 압니다. 팡야라는 게임을 옛날에 했었어가지고.
파냐요?
네, 모르시죠? 이게 MZ가 너무 범위가 넓어가지고.
맞습니다. 사실 저희도 MZ가 뭔지 몰라요, 잘.
<laughs> 네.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받아들이는 건데. 혹시 이거 맞추면 뭐 있나요?
맞추면 아주 특별한 상품입니다.
오?
그치, MZ들은 이런 거 안 걸면 못하거든.
박기량 씨랑 만나는 뭐 그런 선물은 아니죠?
<laughs>
그건 잠시 후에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맞춰야겠는데?
알겠습니다.
문제 주시죠.
그립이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림이요?
그립?
그립.
그립?
그립? 그렉은 아는데. 그립? 잠시만요. <laughs> 그러니까 펜을 되게 오랜만에 잡아봐가지고.
그립.
그립. 그립?
사실 뭔지는 모르는데 대충 느낌 가는 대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박기량님, 제가 이거를 맞춰서 꼭 <laughs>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아? 이게 상식의 끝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공개할까요?
하나, 네. 하나, 둘, 셋.
짠.
짜잔.
골프 손잡이. 이거 뭐라 했죠?
전 그냥 잡는 부분이라고 썼어요.
뭐 비슷하네요.
정답!
어디가 맞는 거죠?
둘 다 맞는데요.
네.
맞아요?
네, 맞는데 골프 채의 윗부분, 그 고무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아, 맞네, 맞네.
그럼 골프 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위라고 부르나요?
그게 그립, 잡는 부분.
아,
스탠스라는 말은 골프 용어에서 어떤 뜻일까요?
스탠스.
스탠스.
스탠스. <laughs>
스탠스.
그거 아닐까요? 그 표현을 못하겠네. 이게 뭔 느낌인지는 알 것 같은데.
살짝, 살짝 일단 골프를 할 때 사용하는 용어라고 하니까 이렇게 일단 골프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왠지 아, 스탠스 잡아주세요 라고 옆에서 뭔가 하실 것 같아.
오, 그렇게.
그죠? 이게 그냥 직감인데요. 스탠스 잡아라, 중심을 잡아라, 뭐 이런 얘기 아닐까요?
중심을 잡아라.
중심을 잡아라.
중심을 잡아라.
너 지금 스탠스 나갔어. 살짝 왠지 이럴 때 쓸 것 같은.
조금 스탠스, 어쩌고저쩌고.
그냥 직감으로 맞춰보는 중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짠.
둘, 셋. 중심!
정답은 어드레스 시 두 발을 적당한 넓이로 벌리는 자세입니다.
그 자세가 바로 중심인 거죠. 피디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심. 어드레스가 뭐죠?
골프 치기 전에 준비 자세 뭐 이렇게 했으면 맞았을 텐데
아,
준비 자세.
두 발로 이렇게 있는 그 자세.
정말 비슷했다. 일단 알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갑니다. 갤러리란 무슨 뜻일까요?
갤러리란 사진첩을 말하는 거 아닌가요? 뭔가 이렇게 보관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뭐 그 캐디분한테 이제 갤러리에서 뭐 좀 갖다 주세요, 뭐 이렇게.
왠지 그렇게 쓸 것 같아요.
그치?
그럼 골프채 수납함.
그쵸? 약간 그런 느낌.
하나, 둘, 셋!
땡인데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어?
대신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럼 우리 너무 멍청했나 봐.
아,
힌트까지 주시고.
그러니까. 뭘 구경하지?
<laughs> 그냥 그러다가 채 맞고 막 공 맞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뭐 구경할 게 있나?
골프장을 이렇게 한번 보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높은 데서?
그러네.
그치?
골프장 전경을 볼 수 있는.
골프장 전망대.
정답은 골프 경기를 구경하러 온 관중이었습니다.
관중을 갤러리라고 부른다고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캐리란 골프에서 어떤 뜻일까요?
캐.
리.
캐리?
캐리는 살짝
캐리하다.
MZ 세대들 저희들끼리는 많이 쓰는 용어라서.
네. 제일 잘 친 사람? 점수가 높은 사람.
오늘 제일 잘 친 사람?
아, 제일 점수가 높은 사람?
캐리? 점수 높은 사람으로 가겠습니다, 저희.
땡인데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게요.
<laughs> 이거 사람 놀리는 거다. 이거.
힌트 한 번만 주시죠.
비거리와 골프공을 약간 연관해. 거기다 하드캐리까지.
아, 제일 멀리 나간 공?
공?
제일 비거리가 제일 멀리 나간 공의 거리?
나간 공. 정답은 멀리 간 공의 위치.
자, 정답은 공중에서 볼이 날아가는 거리였습니다.
아, 상상도 못한.
아니, 공중에서 날아간 거리도 측정을 해요?
자, 다음 문제는 사진 문제인데요.
네.
하프라는 뜻의 자세가 네 가지의 사진 중 어떤 것인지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게 하프네.
아, 그러네. 그럼 2번으로 갑시다.
2번, 2번, 2번.
하나, 둘, 셋.
2번!
2번!
자, 정답은 2번 정답!
오!
와!
하나 맞췄다.
아!
<laughs>
아!
고랄못 탈출하실 것 같은데?
이제 하나 맞췄다고 이렇게 좋아하는 저희. <laughs> 갈 길이 먼 것 같아.
아. 이제 시작입니다. 원래 꼴린이들은
아쉽지만 한 문제 남았어요.
아, <laughs> 봐봐. 다 망했어.
아무리 나왔구나.
자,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이건 꼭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dimple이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딤.
플.
딱 과제할 때는 팀플 하자 뭐 이런 얘기로 많이 쓰이긴 하는데,
팀플. 딤. 여긴 팀이라고 안 하고 골프에선 딤이라고 하는 건가요?
아, 우리 팀 모여 살짝 이런 식으로.
아, 약간 우리 팀 뭐야, 약간.
<laughs> 좋네, 팀. 귀엽다 되게 발음이.
얘들아 오늘 팀 플레이 진짜 잘해보자 약간 이렇게.
우리 팀 수고했어. 살짝 이런 느낌.
그래서 저희가 얻은 <laughs> 결론이 뭐죠?
그래서 정답은 뭐냐? dimple?
힌트 드릴까요?
네.
네.
골프 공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 답변!
기권!
기권하겠습니다.
<laughs> 모르겠어요.
더 이상 저희의 무식을 드러내고 싶지 않아요.
전혀.
기권보다는 네.
그래요. 한번 써봅시다. 저희의 정답은 골프공 받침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볼 표면에 만들어진 홈 모양이었습니다.
그거까지 명칭 있어?
와, 겨우 한 개 맞았어요. 겨우.
아니, 좀 쉬운 걸 너무 어려운 거 내주신 거 아니에요?
박기량님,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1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딤플인가요, 이제?
<laughs> 이게 맞나?
아, 근데 아까 이거 우리가 말했던 것 같은데 이거.
전 썼습니다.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성산성 아닌가?
한 명씩 말해주세요.
이선 산
뭐야? 형.
산이네. 이게 산이네. <laughs>
이선상. <laughs> 이거 뭐야, 형? 이선상성 뭐야? 자, 정답을 알려주세요.
네, 정답!
그래, 이성대니까 이성산성이지.
퇴사하겠습니다.
이선상. 상상 못했는데. 저는 아까
아, 맞아. 아까 네가 말했어.
66,000여 평. 죄송합니다. 6,600여 평.
진짜로? 이거야? 말도 안 돼.
횟수 제한 없나요?
150?
Up.
330?
250?
우와! 오, 이걸 찍어서 맞추네?
250.
25를 좋아하시는 편.
네, 약간 그런 편에 제 나이가 그래가지고.
그러네. 그러네.
네.
<laughs>
아침에 출근할 때 가는 사람 있을까?
있죠. 출근 전에 이제 한타 치고 가자. 뭐 살짝 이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 다시 맥도날드처럼 24시를 하는 게 아닐까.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6시부터 10시.
오, 되게 22시 준비된 군필자시네. 저는 19-6를 반대로 한번 해봤어요. 이러면 노동법에 걸리지 않나요? 6시부터 10시까지는 너무 빡세지 않나?
왜냐면은
4시, 새벽 4시부터 밤 11시까지.
5시부터 11시.
정답! 5시부터 11시! 아씨!
5시 반부터 11시.
반이 있을 줄이야. 좋아요.
이때까지 <laughs> 점수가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네요.
좋아요, 좋아요. 전 이걸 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뭐 자신 있으니까 예, 한번 가봅시다. 오늘부로 뭐 캐슬렉스 전문가가 됐기 때문에 마지막 점수는 제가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아까 본 것 같아.
이거 아까 사진에 나와 있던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캐슬렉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온다 그랬어요. 인기가 많은 곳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키오스크도 어느 정도 넉넉하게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맥도날드 기준으로 했을 때 일단 그 정도 인원이면은 한 3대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 4대요.
박기량님 전 봐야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네네 민석 정답! 역전승!
아, 이렇게 많아요?
아, 이게 4대 정도가 있어야지 빠르게 돌아가니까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좋은 시설이 있는지를 몰랐어요. 저는 서울 근교에 이런 곳을 알았더라면 제가 여자친구를 진작에 만들어서 갔을 텐데.
캐슬렉스 이용권을 드리겠습니다.
우와! 진짜로? 와, 캐슬렉스 이용권?
이 아웃라인까지 아니 근데 가면 뭐 하냐고요.
미쳤다.
저희 골프채 있으세요? <laughs> 저 골프채가 없어요.
아, 근데 진짜 이번 기회에 한번 만들어가지고 진짜 가고 싶네요.
이거
가가지고
그럼 영상을 몇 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찍으러 오시나요?
네, 오늘 이렇게 캐슬렉스 이성대 골프 연습장 게임도 하고 알아봤는데요. 저희 유튜브랑 인스타랑 뭐 각종 SNS를 저희가 지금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놀러 오셔가지고 한 번씩 구독이랑 팔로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캐슬렉스 컨텐츠를 많이 만들고 있긴 하지만 구체적으로 제가 알아본 건 또 처음이거든요. 캐슬렉스에 대규모의 그 땅이 있고 그리고 키오스크가 4개 정도 있는지는 솔직히 저도 몰랐는데 한번 가서 진짜로 놀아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캐슬렉스 유튜브랑 인스타에 많은 컨텐츠가 올라오니까 한 번씩 가서 재밌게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골프 치러 갈래?
자, 가겠습니다.
아, 골프채 사러 가야겠다.